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9월 20일에 열리는 K리그 오후 19시 30분 충남 아산 대 전남 드래곤즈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충남 아산 대 전남 드래곤즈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충남 아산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충남 아산은 9승 6무 12패의 성적으로 현재 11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남 드래곤즈는 12승 5무 12패의 성적으로 현재 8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충남 아산팀은 최근 경기에서 우천 속에서 4골을 성공시켰습니다. 공격수들의 득점과 경기 막판 역전으로 팀의 사기를 끌어올린 것은 큰 수확이었습니다. 전남 드래곤즈와의 대결에서는 주로 고득점 경기가 이루어지는데 최근 경기를 통해 감독이 고민하던 득점력 문제가 해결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전남 드래곤즈 팀은 최근 경기에서 세트피스 2골로 3대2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아스나위의 결장으로 인한 공백은 고득점 경기에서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또한 필드플레이 상황에서 파이널 패스의 변덕성으로 인해 공격력이 일관되지 못하다는 점은 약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경기에서 활발한 충남 아산의 공격력 역시 주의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버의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충남 아산과 전남 드래곤즈의 대결에서는 최근 전남 드래곤즈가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고득점 경기가 자주 나타났습니다. 특히 충남 아산이 최근 경기에서 4골을 성공시켜 반전의 기회를 만든 것은 주목할 만한 모습입니다. 전남 드래곤즈의 수비수 결장과 파이널 패스의 불안정성을 고려하면 충남 아산이 우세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충남 아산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국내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확실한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배당 적중, 한 폴락, 두 폴락, 세 폴락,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 이민아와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재테크 강의. 저희 가족방에는 4,300명의 대규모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